가수 영탁이 최근 개인 재산 증가에 대한 주목할 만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인기 TV 프로그램 미스터 트로트가 종영한 지 2년이 지난 지금 영탁의 재산은 이전보다 무려 10배나 증가했습니다. 비록 영탁이 이 대회의 우승자는 아니었지만 그의 매력과 흥행력은 전혀 쇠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과 활동 방식을 통해 꾸준한 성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탁은 TV조선 측이 그와 계약하고 싶다는 제안을 수차례 받았지만 이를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영탁이 자신의 음악적 자유를 유지하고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독립적인 음악 경력을 추구하려는 결정을 내렸으며 이는 그의 팬들로부터 강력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영탁이 예술의 자유를 지키기로 한 결정에 대해 그의 독립적인 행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이러한 결정은 그가 단순히 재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경력에서 뚜렷한 전략적 비전을 가진 사람임을 입증합니다. 그는 양질의 음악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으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팬들의 마음속에 확고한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성공은 그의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프로페셔널한 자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특히 영탁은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업데이트와 일상생활의 순간들을 팬들과 자주 공유함으로써 팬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충성스럽고 날로 확장되는 팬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영탁의 미래는 더 많은 성공과 놀라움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는 경험과 자신의 예술적 비전에 대한 확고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단순한 재능 있는 가수를 넘어 독립과 창의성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개인 이미지와 브랜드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능력에서도 돋보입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제품을 홍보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으며 전문적이면서도 친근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헌신 덕분에 영탁은 충성스러운 팬층을 확보했으며 그 팬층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영탁은 수많은 음악 프로젝트와 라이브 공연에 참여하며 전문가들과 팬들로부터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은 그가 연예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는 가수로 남게 할 것입니다.